파란캠핑 오 층입니다. 여기 인천 서구에 있고요. 저는 지금 일단 캠핑용품 들어가겠습니다. 오늘 요거 텐트 사러 왔습니다. 요거 텐트고요. 아, 예, 딱 좋습니다. 자, 우레탄 창 있고요. 이쁘죠? 음, 좋아요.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삼 인용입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 이게 우드앤번 겨울 난로입니다. 대형 큰 것도 있는데 이거 다 팔렸네요. 없네요. 인산철 배터리입니다. 인산철 배터리고요. 여기서 개인적으로 다 파는 겁니다. 여기서. 이거는 여기서 대여해 주는 거고요. 대여비 한 삼만 원 받-, 받습니다. 일 박 이 일. 에어컨입니다. 온풍기도 되고 에어컨도 되고. 가격은 이십구만 팔천 원. 보증기간은 일 개월입니다. 화목난로죠? 어, 뭐 그렇게 화목난로가 이쁜 게 없네요. 음, 컵입니다. 컵이고요. 이쪽으로 가볼까요? 이거는 바람 뺐다가 넣었다 하는 기계고요. 자, 이거는 음미삼십. 자, 이거는 뭐 맥주 따라 마시는 그런 종류겠죠? 불판, 가스버너, 머그컵입니다. 주전자. 올겨울엔 꼭 주전자가 있어야 되겠죠? 겨울 캠핑 가시려면. 여기 오시면은 일단 가격이 싸요. 가격이 뭐 오 퍼센트 디씨 하는 것도 있고 십 퍼센트 디씨 하는 것도 있고 그래서 물건은 일단 쌉니다. 이거는 등산 가시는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라면을 안에 속 안에 넣고요. 그러면 하나 냅두시면은 자기가 저절로 익습니다. 산에서 라면 좋은 것 같아요.
일단 물건은 싸요. 딴 데보다 일단 물건 쌉니다. 디씨도 많이 해주고요. 사장님 사모님이 너무 잘해주십니다. 코펠, 코펠 정도 여기 코펠 있고요. 그리들입니다. 그리들. 밑에는 뭐 냄비하고 그냥 프라이팬 정도 있고요. 이거는 일반 테이블입니다. 그냥 일반 테이블이고, 일반 테이블이고요. 여기는 일단 수저와 집게와 국자, 가위 정도 있습니다. 이거는 폴딩 스탠드 컵 가위입니다. 조금 아이스박스 있고요. 전기 냉동 아이스박스입니다. 알피쿨 한 이 정도 있고요. 액세서리는 이거는 제가 구매할 아이지티 테이블입니다. 실용성이 좋아 보여요. 그리고 이거는 스토브 아이언이고요. 아이언 스토브고요. 이거는 여기다 알코올을 넣으면 불이 지펴집니다. 자, 그리고 이게 빠집니다. 이게 빠지면 여기에다가 버너 넣을 수도 있고, 뭐 그냥 뭐 바구니 같은 거 넣을 수 있고요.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하나하나씩 끼워주는 거고요. 되게 편리해요. 이거는 솥단지고요. 솥단지 되게 저도 구매를 했는데 되게 좋아요. 그리고 요거 투로버, 투로버 가스버너고요. 그리고 이게 투로버 가스
너의 곁에서 널 지켜줄 거야. 날 두지 마.
자, 이거는
화려하지
엘이디 가로등입니다.
같진 않아도 너만 있어.
받침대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길이는 한 이 미터 십칠 정도.
이 순간을
야간에 고기 구워 먹을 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품에 안긴 너의 미소가
이번에 나온 신제품이에요.
하는 말이 아냐. 난 변하지 않아.
얘는 혼자, 혼자 가실 때, 혼자 갈 때 쓰는 거고요. 이 안에 이렇게 짐을 넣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앞에다 그냥 가스버너도 넣을 수 있습니다. 정말 예뻐요. 아이언 스토브. 그러면 구매 한번 해보세요. 이거 되게 예뻐요. 그 몽키몽키TV 보고 소개 왔다고 하면은 많이 싸게 해줄 겁니다. 자, 그러면 저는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영상 또 찾아뵙겠습니다. 음, 다음에는 뭐 캠핑장 가서 찍을지 아니면은 요 캠핑 용품 와서 또 찍을지 그거는 좀 생각해 볼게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